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예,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책이 있습니다. 판타지 소설인데 그 책 제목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해리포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날 초판이 나오고 한국에는 구십구 년 십일월에 소개되었다고 합니다. 어, 저건, 저는 이 책을 한 두세 권 정도 가지고 있는데 어, 책으로는 못 보고 영화로만 한 두 편 정도 봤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저자는 제이케이 롤링이라는 여성이 쓴 소설입니다. 팔십여 개의 언어로 번역되었고 놀랍게도 이 한 책 가지고 일조 원이 넘는 놀라운 수익을 거둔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근데 오늘 이 책을 소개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또 많은 베스트셀러들이 있어요. 우리가 잘 한 번쯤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만화책으로는 일본의 원피스라는 책이 오억 권이 넘는 책 이상이 팔렸다고 그래요. 오억 권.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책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도 잘 모르겠고, 어, 뭐 읽지는 않았지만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보면은 이 만화책을 가지고 다니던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한 편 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히 재밌었나 봐요. 저는 만화책을 그렇게 즐겨보지 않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음, 내용이 어떤 건지는 잘 모릅니다. 해리포터, 원피스, 저도 저는 그래도 제목을 좀 드, 들어서 알고 있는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책으로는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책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뭐 만화책 원피스라는 만화책도 마찬가지고 수억 권씩 팔려도 모르는 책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나 이 책은 전 세계 거의 대부분이 한 번쯤 들어봤을 그런 책 이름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예, 무엇을 소개하려는지는 대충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그 책을 주일이면 늘 보는 책입니다. 바로 이 책, 성경책입니다. 성경책. 성경은 기원전 약 천오백 년경부터 기원 후 구십육 년까지 약 천육백 년 동안 걸쳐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자 역시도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기록되었다고, 기록했다고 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 성경책은 많이 팔리고 있어요. 팔린다는 표현보다는 많이 읽혀지고 있다는 표현이 정확한 것 같죠. 근데 이렇게 천육백 년 동안 쓰여졌고 사십여 명의 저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내용의 책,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주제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성경은 나누고 있어요. 어, 구약. 그 기준이 어디냐면 바로 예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예수님 전을 구약, 예수님과 예수님 이후 시대를 신약이라고 어, 성경을 이렇게 구분해 놨는데, 구약에 이런저런 역사 이야기, 예언 이야기, 사람들의 이야기 많이 나오지만 크게 보면 하나의 주제가 돼 있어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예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구약은 예수, 앞으로 오실 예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의 사역과 또 예수님이 올라가신 이후에도 올라가신 이후에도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 사역하셨던 것, 당부하셨던 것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있다고 그러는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우리가 지금부터 사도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계속해서 써 나아가라고 얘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성경이 사실의 내용만 전달하는 목적으로 모두 사실에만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약간의 내용이 다를 수도 있어요. 성경은 사실의 내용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로 유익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 때로는 성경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이 기록되어져 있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을 왜 이렇게 다 죽이냐? 구약시대 보면 아주 잔인할 정도로 정복한 땅의 모든 것들을 다 태우고 죽이고 하죠. 또 뭔가 이렇게 말이 안 맞는 표현도 있어요. 이 날짜를 계산해 보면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성경의 기록 목적은 그런 사실을 증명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은 과학이죠. 사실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로 유익하다. 이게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무슨 노아의 방주를 찾아다니고 어떤 고고학적으로 찾아다니고 에덴 동산이 여기였을 것이다, 이렇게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현재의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사실을 증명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성경을 학문적으로 또 학문적인 연구로 가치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신앙에는 아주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라 생각이 돼요. 예수님의 이름이 역사적으로 이천 년 전 실제 인물이고 이런저런 일들을 했다는 그런 사실적 기록을 증거했다고, 증거를 보여준다고 사람들이 믿지는 않아요. 사실이 이런 거예요. 마치 음, 병에 들어있는 사람들, 안 보이던 사람 앉은뱅이를 일으켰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믿었을까요? 일시적으로 믿을 수 있어요. 일시적으로 믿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데는 그런 것들이 크게, 아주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천 년 전 예수님을 보지 않았고 목소리로 대화하지도 않았고 또 어떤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줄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이 쓰여진 성경을 말씀으로 우리의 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 앞으로 오지 않는 것, 그러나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될 줄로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직접 살아나서 아, 천국에 이런 이런 것이 있었어. 예수님이 있고 하나님이 있고 얼굴이 이렇게 있어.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어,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영원한 삶이 있을 것임을 믿고 또 우리가 구원받을 것임을 믿고 지금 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함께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그러는 것이잖아요. 성령님, 성령의 시대라고 그러는데 성령님이 지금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어떤 형체를 가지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세요 하면 바로 옆에 이렇게 세워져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성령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든 기적들을 다 그냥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고 믿음이 생길까요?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오지 않을 앞으로 미래의 일들까지, 그러나 성경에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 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게 믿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말씀으로 시작해요. 살아있다. 살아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혼과 영 모든 것을 다 쪼갤 수 있다고 그랬어요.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그랬어요. 전제가 있어요. 전제가 있는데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정말 날선 검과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똑같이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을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믿지 않는다면 능력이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는다면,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어, 받아들인다면 성경에 나타난 모든 기적적인 것들이 우리의 지금의 모습 가운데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설교자들이 자신의 설교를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어, 하나님의 뜻은 이렇습니다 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는데, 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종종 듣게 돼요. 저도 예전에 그런 설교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목사가 교회에서 설교하는 것은, 설교하는 것을 듣는 것은 집밥과 같은 것이고, 뭐 부흥 강사나 외부에서 어떤 설교를 듣는 것은 외식과 같은 것이다. 그래요. 우리가 사실 외식을 많이 하고 밖에 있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 몸이 건강하지 않다고 그래요. 맛은 있지만. 그러나 집에서 매일같이 먹는 밥은 그냥 뭐 맛으로 먹는 게 아니고 뭐 죽지 않으려고 먹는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먹고 이렇게 맛있다 맛있다 느끼지 않지만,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집에서 먹는 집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어, 설교자가 얘기할 때, 교회에서 설교자가 얘기할 때 내 설교는 집밥이다. 아, 집밥이다. 그래서 건강에 좋다. 맨날 외식만 하면 몸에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을 종종 듣게 되는데, 저는 맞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백 퍼센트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정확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처럼 설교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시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유튜브나 뭐 티비에도 기독교 방송이 굉장히 많고, 교단별로 또 이단들도 어떤 방송을 만들어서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를 전파해요.
작은 교회 설교도 들을 수 있고 큰 교회 설교도 들을 수 있고 여자, 남자, 외국 사람 모든 종류의 설교를 다 들을 수 있는 시대예요. 근데 가만히 듣다 보면 설교 내용이 참 이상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부자가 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면서 부자가 되는 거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면서 얘기하는 설교도 제가 들었었던 것 같고, <clears throat> 이런 얘기를 할 때 가장 크게 성도들이 또 아멘 아멘 해요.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우리 교회의 모습, 기독교의 모습인 것 같아요. 어, 교회라는 것은 선교하기 위해서, 음, 선교하기, 선교론적으로, 선교학적으로 선교하기 위해서 세워진 거예요. 근데 교회가 선교하지 않고 나아가지 않고 그냥 교회 안에서 자기의 복을 빌기 위해서 어, 온다면 이것은 우리가 온전히 믿지 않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를 할 때 막 가장 크게 아멘 아멘 하고, 또 어떤 설교는 성경 본문을 읽고 세상 얘기로 가득해요. 뭐 정치 얘기하고 심지어는 누구를 저주해요. 누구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뭐 그러면 아멘 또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야, 정말 어, 이단과 어, 이단과 교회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이게 온 것 같고 저건 것 같고 그래요. 우리가 분별하면서 들어야 돼요. 그래서 목사의 설교는 집밥이 아니에요. 집밥이 아니에요. 우리의 영과 몸을 건강하게 하는 영의 양식은 누구의 설교도 아닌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집밥인 것이에요. 집밥, 집밥. 우리가 집밥을 먹고 나서, 집밥을 먹고 나서 다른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면 아우, 상했다. 아, 이건 너무 짜다. 맵다. 아, 이거 너무 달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먹는 음식을 이렇게 정확하게 매일같이 먹는 이 영의 양식을 먹고 나니까 이것을 충분히 우리가 읽고 설교를 다 들으면, 아, 저거는 성경과 좀 맞지 않아. 아, 설익었어. 아, 저거는 아주 쉬었어. 아, 저 설교엔 독이 타져 있어. 어, 그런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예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연약할 때는 우리가 이 성경 말씀보다는 설교자의 말씀에 더 이렇게 집중하게 돼요. 처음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됐지만 점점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예수님이다, 내가 예수님이다 하면서 이단으로 빠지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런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랬, 그랬을 것 같진 않아요. 처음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만났다가 주님을 믿었다가 점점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어떤 뭐 기적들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그게 마치 내가 한 것처럼, 내가 한 것처럼 느끼게 되니까 점점 자기가 우상화되는 거예요. 자기를 섬기도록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런 모습으로 사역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뭐 남을 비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설교를 자주 해요. 음, 오늘 설교 중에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단 한 가지라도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도록 노력하라고 그래요. 제가 지금 뭐 한 십여 분 동안 말씀을 전하지만 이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을 전할, 전할 때 어떤 단어가 나에게 깊이 깨닫게 은혜의 말씀으로 올 때가 있어요. 또는 어떠한 예화가 나에게 깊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아 먹겠습니다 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또 설교를 통하지 않고도 또 집에서 성경책을 읽다가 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이렇게 감동적으로 마음에 깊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만져주시는 거예요. 만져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오셔서 함께 말씀 듣는 분들과 또 온라인에서 듣는 분들과 단 한 문장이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는 말씀이 있다면, 도전받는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매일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고민해야 돼요. 교회에서 있었던 하나님과 가까웠던, 가까이 지냈던 그 마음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처한 곳에서 도전하면서 사는 거예요. 일할 때에 우리 직장에서 얼마나 많은 갈등을 해요. 신앙생활하면 우리 직장에서 얼마나 많은 갈등을 해요. 내가 살아왔던 그 믿음, 믿음 생활은 이런 것인데 직장 생활은 그렇지 않거든요. 너무나 세상적이에요. 너무나 세상적이에요. 그때 오는 그런 갈등들, 문제들. 그래서 교회에서 쓰는 가면이 따로 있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쓰는 가면이 따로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교회에서나 가정에서 직장에서나 모든 사람 만날 때 동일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의 살아있음을 믿어야 돼요. 교회에서는 말씀이 아주 많이 살아있는데 음, 다른 곳에는 살아있지 않아요. 덮어놓은 말씀이 돼버려요. 죽어놓은, 잠자고 있는 말씀이 되어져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온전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음을 믿습니다. 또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쪼개고 우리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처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갈등하는 것들, 염려하는 것들 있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주셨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하나 극복하며 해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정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셨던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